기욤 미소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한 영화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입니다. 제가 본 후기는 옛사랑의 간절함이 시간을 되돌려 주었다고 생각합니다. 여자친구와 딸, 그 사이에서 고민하던 두 명의 남자 주인공. 하지만 영화가 진행될수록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같이 고민하기보다 오히려 두 주인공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두 인물 중 한 인물에 중점을 두고 연출을 했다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타임 패러독스라는 흥미로운 주제가 어쩌면 두 주인공의 줄다리기로 인하여 영화의 재미와 감동을 잡아주지 못했던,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만약 우리 자신이 과거로 돌아간다면 우리 후회는 좀 더 줄어주, 줄어들 수 있을까요? 시간을 여행한다는 이 소재 때문에 과거가 조금만 바뀌면 미래가 예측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. 바로 그 지점 때문에 과연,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까? 지금 그 일 때문에 미래에는 어떻게 될까? 궁금해서라도 보게 되는 몰입감이 상당합니다. 미래에 자신이 와서 하는 일이 무조건 다 맞는 일일까 하는 그런 타당함의 의문, 의문을 가질 수 있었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였습니다.